안녕하십니까. 이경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합니다. 오늘은 족양명 위경의 39번째 경혈점 하거허혈입니다. 하거허혈은 아래하, 클거, 비어있을 허, 아래쪽에 크게 비어있는 공간에 위치한 혈자리입니다. 하거허혈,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이와 비슷한 이름을 얼마 전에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바로 상거허혈이었습니다. 종아리의 독비혈과 해계혈을 잇는 선상에서 중간에 위치한 조구혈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상거허혈, 아래로는 하거허혈이 위치합니다. 이 하거허혈은 독비혈을 기준으로 하면 아래로 9치를 내려간 곳인데요. 쉽게 찾는 방법은 어제 배운 조구혈에서 한 치만 내려가면 그곳이 하거허혈입니다. 무릎의 아랫부분 독비혈과 발목의 해계혈을 기준으로 중간에 위치한 조구혈, 위에는 상거허혈, 아래는 하거허혈이 있습니다. 조구혈의 두 치 위로는 상거허혈, 한 치 아래로는 하거허혈입니다. 이 하거허혈은 소장경의 하합혈로 소장질환의 필수적인 경혈점인데요. 여기에서 퀴즈! 상거허혈은 어디에 하합혈이었을까요? 3, 2, 1. 그렇죠. 대장의 하합혈이었습니다. 대장은 상거허, 소장은 하거허. 추가로 족삼리는 위의 하합혈이었습니다. 소장이라는 장기는 위에서 받아들인 음식물에 좋은 영양성분을 흡수하는 곳으로 약 90%를 소장에서 흡수하고 10%는 대장에서 흡수한다고 합니다. 소장의 해부학적 구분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나뉘는데요. 이 길이가 약 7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소화관의 길이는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약 12m인데요. 이 중 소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 길다란 소장은 장간막이라는 얇은 시스루 천 같은 막으로 서로를 연결하고 있는데요. 이 장간막은 모세혈관과 신경 및 림프관이 존재합니다. 또한 소장 안에는 점막이 위치하고 있어서 여기에서는 장액이 분비되고 이 점막의 안쪽에는 특수한 림프 조직이 발달되어 있어서 몸에 유해한 세균의 흡수를 막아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경혈점 이 하거허 혈자리는 급성 만성 장염과 급성 만성 간염, 하지마비, 소아마비, 하복통, 각기, 관절염 등에 사용되는 혈자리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혈점 하거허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